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늘은 키핑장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키핑장 애들, 예쁜 아이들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영상에 담아본답니다. 더스트리 로즈가 잎장이 짧아지진 않았지만은 색감이 항상 아주 예쁜 색감이고요. 여기 흑장미도 엄청나게 예쁜 색감으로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미라클금 얘도 완전 화려하게 예쁘게 물을 들었네요. 그리고 제가 한번 실패했다가 다시 심어준 엔젤링금도 이제 자리를 잡고 사이즈가 많이 키워졌고요. 그리고 붉은, 애들이 붉은 중에 립살리스 얘는 언제나 사시사철 연두연두한 게 참 예쁜 모습이죠. 그리고 환희다육님한테서 산 왁스 이렇게 분에 앉혀줬더니 훨씬 더 예쁜 모습이랍니다. 저기 뒤에 오팔리나 군생이랑 웨스트 레인보우도 예쁘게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홍등, 아 여기 봐. 여기 여기 홍등 엄청나게 붉은 색깔이죠. 완전 핏빛 붉은색이라고 해야 되나? 예쁜 아이들 가득입니다. 여기 마리드금도 엄청나게 화려한데 얘는 제가 키핑장에서 데려갈 때 잎장이 엄청 짧았거든요. 근데 집에서 이렇게 잎장이 길어지다가 지금 다시 키핑장에 데려왔더니 이 속에서 나는 잎장들은 이렇게 짧아지고 있답니다. 얘는 키핑장에서 키워야 하나 봐요. 집에서는 이렇게 잎장이 길어진 잎장으로 못생기게 있다가 역시 키핑장 오니까 얼굴이 이렇게 다져지면서 훨씬 이쁘게 크고 있어요. 그리고 요 미니벨금은요, 이제 이분에 있은 지 엄청 오래됐네요. 언니가 키우던 앤데 너무 얼굴도 줄이고 불쌍해서 제가 언니한테 이거 분갈이 안 할 거면 내가 데려가서 분갈이를 한다 이러면서 데려왔어요. 좀 이따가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분갈이를 해서 예쁘게, 더 예쁘게 얼굴이 조금 더 화-, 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또 라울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이 색감이 너무 예뻐서 지금 아직 분갈이를 못하고 있답니다. 빨리빨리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어요. 또 예쁜 애들 누가 있을까? 이게 독일 샴페인도 예쁘게 물들고 있고요. 옆에 치히로는 색감이 더 살구해진 게 참 예쁘죠.
우리 집에 콩분들, 콩분들도 여전히 잘 있답니다. 얼마나 작은지 여기, 여기 비-, 별 이름표랑 비교해보면 표시가 나겠죠. 다른 분들은 콩분에 넣으면 뭐 얼굴이 준다, 너무 굳혀져서 오래 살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던데, 음, 사람마다 틀린가 봐요. 저는 콩분에서 솔직히 얼, 얼굴도 커지고 군생도 이렇게 만들면서 잘 살고 있거든요. 애들이 콩분에 있어도 엄청나게 잘 살고 있어요. 꼭 수반에 안 올려도 이렇게 애들이 잘 살고 있답니다. 콩분에서도 관리를 잘하면 따로 근데 관리를 할 건 없어요. 다른 분들이랑 같이 따로 물을 더 준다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똑같이 물을 주는데도 얼굴도 키워가면서 색깔도 예쁘게 들면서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다들 이렇게 콩분들이 많아요. 콩분 다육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더 관리를 해준다거나 그런 건 없었거든요. 그, 그 탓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화분들이 보면 다 작아요. 다 작은 화분들, 다른 분들이 칭하는 콩분, 미니분들을 위주로 다 키우고 있거든요. 이 사각형 화분도 십 센티미터가 넘지 않아요. 십 센티미터가 넘지 않는데 이게 진짜 다 이런 위주의 화분들을 써서 그런지 애들이 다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원래 오늘 이 마리드금이 너무 예뻐서 영상을 담아보는 거랍니다. 이제 차츰차츰 어두워지니까 애들 색감이 예쁘게 예쁘게 안 나오네요. 음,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랑 리아드 금이랑 그리고 쪽빛금이랑 요렇게 예쁘게 한 자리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 키핑장 다육이들은 요렇게 예쁜 모습으로 잘들 있어요. 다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다였습니다. 안녕.